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동면 감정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감정가가 삼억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삼십사 퍼센트인 일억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일 층이 십칠 평, 이 층이 십삼 평 구조의 일반 목구조로 주위에는 농지와 전원주택들이 있는 곳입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올려드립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늘아재 넘어가는 초입의 감정리라는 곳인데 보통 연산골, 막국수 쪽을 많이 아시는데 이곳은 조금 더 올라가서 늘아재 넘어 길 옆 골짜기에 형성된 마을입니다. 주변은 조용하고 농지들과 임야가 많은 곳으로 본건 안쪽으로도 집들이 조금씩 더 있는 곳으로 아주 골짜기도 아니고 복잡한 곳도 아닌 적당한 산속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죠. 아무래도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인 곳이다 보니 가을에 아주 멋진 풍경을 이룹니다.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을 해보고 싶었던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마당도 적당히 크고 데크도 잘 되어 있고 약간 언덕 위라서 경치도 좋고요. 그럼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오사공팔팔, 소재지는 춘천시 동면 감정리 일칠삼 다시 일입니다. 감정가 삼억 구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삼십사 퍼센트인 일억 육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이 백이십구 평 정도 나오고 건물 연면적 합쳐서 제시에 포함 오십이 평 정도 나오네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주의사항 선순위 임차권 있다는 거 인수해야 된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임차권 강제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이 임차권 신경 쓰셔야 됩니다. 말소 권리 이전에 임차하셨던 분이 임차인이기 때문에 이분 대항력도 있고 그리고 배당도 신청했기 때문에 대항력과 배당에 대한 부분 신경 쓰셔야 됩니다. 본건 주택이고요. 본건 주택 바로 옆쪽으로도 주택이 있고 앞쪽과 옆쪽에도 주택이 몇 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구축 주택들과 그리고 새로 지은 주택들도 있고 이 들어오는 입구 쪽에도 좀 있습니다. 이쪽은 춘천시에서 시내에서 보면 동면 느라째 넘어가는 길 쪽이고 이쪽이 임야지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임야가 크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라든가 봄가을, 겨울 경치도 상당히 멋지고 아주 조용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동면 쪽에서 이 느라째 넘어가는 길 이 초입에 있는데 느라째가 이 위로 계속 고, 높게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중, 초입에 있어서 이 접근성은 상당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겨울에 눈이 와도 미끄럽거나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는 농지들과 전원주택들 그리고 음식점들, 카페 그런 것들이 있는 곳이고 이 안쪽으로 쭉 들어와서 형성된 마을 초입에 있는 부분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도 걸어서 올 수 있는 가까운 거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단지 이쪽 들어오는 입구 쪽에 여기까지는 국유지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 위쪽의 도로가 개인 필지로 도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한 부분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전원주택이 요즘에 가격도 많이 올라가고 그런 점을 감안한다면 저렴하게 한번 경험해 볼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순위 임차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인수해서 진행을 할 건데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가격만 신경 쓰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동면 감정리 일칠삼 다시 일, 일칠이 다시 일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징크 판넬 구조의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 오 년, 육 년 정도 돼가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옆쪽에도 바로 이웃이 있기 때문에 좀 외롭지 않게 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본건은 이쪽으로 춘천의 느라째라고 홍천으로 넘어가는 그 큰 산 그쪽 중심에 있는 부분입니다. 이쪽 주변들은 이런 식으로 산으로 올라가는 그 느라째 고개 입구 초입에서 옆쪽으로 빠져서 들어오는 조용한 전원주택 농촌마을이라고 볼 수가 있고, 본건처럼 이 주변 쪽으로 해가지고 간간히 주택들이, 예쁜 주택들이 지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앞에도 주택이 있고 이 위쪽에도 주택이 있고 저 끝쪽에도 멋진 주택이 있는데, 음, 전원주택들도 많이 있고 기존의 농촌주택 같은 그런 형태의 주택들도 있습니다. 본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멋지게 구조가 되어 있고 일 층, 이 층 구조, 일 층이 십칠 평, 이 층이 십삼 평 합치게 되면 건축 연면적 한 삼십 평 정도 나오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이쪽 계단 쪽으로 올라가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엘피지 가스로 활용되는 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도로 포장은 잘 되어 있고 이쪽이 산골 쪽이긴 하지만 그 높은 그런 쪽이 아니라서 눈이 오거나 그래도 큰 문제가 있는 곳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 마당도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에서 텐트를 치거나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겠네요. 요 바로 뒤쪽으로 임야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내려오는 그 풀이라든가 벌레들 그런 쪽도 가깝게 있어서 좀 영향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외벽은 이런 식으로 징크와 그리고 나무 목재 그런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 엘피지 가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데크도 앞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앞쪽에 현관 앞쪽으로 데크도 이용하기도 좋고, 여기도 이렇게 잔디밭도 널찍하게 있어도 좋고요. 이 앞쪽으로 바라보는 이 풍경들이 멋있어서 가을이라든가 그럴 때는 상당히 낙엽이 멋있게 지는 그쪽 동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이 동네가 휘황찬란한 가을, 멋진 가을을 즐길 수 있는 곳이고 좀 조용한 곳이라고 보시면 충분히 매력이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요 저쪽으로 나가게 되면 장항리 그쪽 시내 상권하고 그렇게 멀지가 않은 곳으로 차를 타고 가게 되면 한 오 분쯤 가게 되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